30대 뉴저지 출신 한인 여성이 캘리포니아 인근 사막에서 실종된 지 3개월이 지났지만 여전히 행방이 묘연한 상태입니다. 제휴사 뉴욕 KBTV의 보도입니다.
캘리포니아 당국은 3개월 전 캘리포니아 팜스스프링스 인근에서 사라진 30세의 한인 여성의 행방을 쫓고 있습니다. 이름은 로렌조, 검은 머리와 갈색 눈에 5.3피트 신장으로 노란색 티셔츠와 청바지를 입은 채 사라졌습니다. 지난 6월 28일 오후 3시경 유카밸리의 한 집에서 걸어나온 것까지 마지막으로 목격되고 그 이후의 단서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. 당시 여행길에 동행했던 사람이 있는데 바로 뉴저지에서 만나 지난해 12월부터 유카밸리의 친구 집에서 머물러 온 조 씨의 남자친구 코디 오렐입니다. 오렐은 로렌이 사막 한가운데로 걸어 들어간 지 10분 만에 증발해버렸다고 증언했습니다. 그에 따르면 그는 사건 당일 오후 3시쯤 그들이 타고 다니던 버스로 돌아왔으나 휴대전화와 지갑, 물, 음식 등을 남겨둔 채 떠난 조 씨가 돌아오지 않자 주변 지역을 샅샅이 뒤지며 찾아다녔다고 말했습니다. 수사관들은 오렐이 조 씨가 실종된 지 2시간쯤 지난 5시 13분경 경찰에 신고했으며 경찰에 알리기 전 지인들 여러 명과 통화한 기록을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. 하지만 조 씨의 휴대전화와 컴퓨터, 차량 등에서는 어떠한 단서나 행적도 찾지 못했다고 보고하고 결국 일주일이 지난 시점에 조 씨는 실종자로 분류됐습니다. 당국은 지난 7월 내내 조 씨를 찾기 위해 주변 산과 오지 등에 K9 경찰견과 항공기, 헬기를 투입하고 드론을 띄우는 등 수색 작업에 총력을 기울였지만 조 씨의 흔적은 어디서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. 경찰이 조 씨의 실종과 관련해 살해 가능성 여부를 의심하는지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. 한편 조 씨의 실종 사건은 최근 서부 캠핑 여행 중 실종됐다 숨진 채 발견된 여성 유튜버 개비 페티토의 사례와 비교되면서 페이스북 등 소셜미디어를 통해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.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.